세 번째는 그렇다면 외모는 중요하지 않은 것인가? 외모를 가꾸어야 할 필요는 없는 것인가에 대한 건데 어, 이것도 내가 잠깐 이야기를 할게. 안녕 얘들아. 나는 외모는 나의 무기고에서 전학 온 이 팀의 성경을 좀 아는 누님, 기도를 좀 하는 누님 권신이라고 해. 반가워. 얘들아, 잘 지내고 있어? 어느새 사월이 시작되었고 지금 우리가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잖아. 고난주간이란 영원히 죄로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우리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하나님의 자리를 포기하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몸으로 내려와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받으시고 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것을 기억하는 주간이야. 어, 우리가 요즘에 고난주간 특새에 참여하느라고 많이 수고들 하고 있는데 어, 우리 여러분들 너무너무 잘하고 있고 조금만 더 힘을 내자. 어, 전도사님이 어, 우리 이 팀이들 바쁘고 할 일도 많은데 일찍 자라, 아침에 일어나라 알람하는 이유는 음, 사실 전도사님이 이 특새를 통하여서 너무너무 받은 은혜가 많기 때문이야. 권성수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아가고 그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지으셨고 나를 어떻게 구원하셨으며 우리를 어떻게 다듬어 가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또 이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아야 할지에 대해서 정말 많이 배우고 깨닫는 시간들이었거든. 그리고 예배에 참석한 후에 특새가 마치고 사람들이 이렇게 예배당 밖으로 다 이렇게 빠져나가고 나면 그 예배 자리에 남아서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계속해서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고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더 누리고 많이 기도하며 하나님과 정말로 친밀하고 깊은 시간들을 많이 누렸던 것 같아. 그래서 이 아는 누님 전도사님이 바라기는 우리 이 팀이들도 그런 은혜를 같이 누리고자 하는 마음에서 그러는 거니까 우리 남은 기간도 힘을 내서 고난주간 특새의 큰 은혜를 누려보자. 지금까지 이렇게 잘 해주고 있는 우리 청년들 아주 아주 칭찬해. 얘들아, 놀면 뭐하니? 사연이 도착했는데 한번 읽어볼게. 들어봐. 아는 누님, 요즘 들어 어느 순간부터 저의 마음속에 외모도 실력이다, 외모는 권력이다, 이런 문구를 마음에 새기고 있는데 보여지는 외모가 중요한 시기이고 특히 이십 대인 친구들에게는 자존감과 연결되고 외모, 외모로 평가받고 나의 내면이나 성품보다는 보여지는 것에 그냥 평가당하는 것이 속상합니다.
배우자를 선택할 때도, 취업을 할 때도, 학교에서도, 심지어 교회에서까지 보여지는 외모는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학교를 다닌다거나 직장을 다닌다면 꾸준히 운동을 시간을 내어 하는 것도 쉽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사를 발견하고 열심히 찾아야 하는 시기에 외모라는 벽에 부딪혀 극심한 다이어트를 하고 잘못된 관리로 미래와 몸과 마음이 다친 적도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자연스러운 것인지 아니면 조금은 치우친 것인지 분별이 생기지 않고 자꾸만 다른 길로 새는 것 같아 속상합니다. 성경 잘 아는 누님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사연이야. 이번 주일이 부활주일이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너를 부활이 이스터라고 부를게. 이스터 안에 어, 여러 가지 가치관들이 정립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 사실 이것이 외모에 대한 고민을 보내온 사연같이 보이지만 외모뿐만 아니라 어, 자존감이나 여러 가지 기준들이 많이 이렇게 혼재되고 있는 거지. 그래서 내가 한 세 가지 정도 이야기를 할 건데, 어, 첫 번째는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아는 거야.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아야 내 자존감이 형성되는 거지. 어, 두 번째는 어, 세상 사람들이 나를 보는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기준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알아가는 거야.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기준을 알 때에 내가 그 기준에 맞추어서 살아가는 거지. 세 번째는 그렇다면 외모는 중요하지 않은 것인가? 외모를 가꾸어야 할 필요는 없는 것인가에 대한 건데, 어, 이것도 내가 잠깐 이야기를 할게. 먼저 첫 번째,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잖아. 이것이 나의 정체성, 아이덴티티에 대한 부분인데, 나의 정체성과 자존감에 대한 이야기는 어, 개인적으로 이 아는 누님이 생각하기에는 모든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하는 성경적인 가치관 안에서 가장 베이스가 되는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사실 이 아는 누님의 짧은 시간 안에서 어, 정체성과 자존감에 대한 부분을 다 건드리기는 쉽지 않아. 이 아는 누님이 이스터에게 줄 수 있는 팁은 주일 대예배를 통해서 또 금요기폭 예배를 통해서 권성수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이렇게 지속적으로 오래 들어보라는 거야. 목사님의 말씀 중에서 정말로 주옥 같은 다양한 시리즈 말씀들이 있거든. 어, 성경 강해 시리즈, 주제별 시리즈, 다양한 설교들이 있는데 어, 이것들을 인터넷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좀 들어보길 바래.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나를 보시는 기준이 무엇인가 하는 거야.
우리 이스터도 다윗이라는 인물을 들어봤을 거야. 아, 다윗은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 어떤 사람인데, 왕이라고 하면 현재도 과거에도 대단한 권력과 모든 것의 중심에 있는 사람이었잖아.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왕이 되었는지 성경에서는 굉장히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어. 지금으로 말, 말하면은 금수저 혹은 다이아몬드 수저급이잖아. 그런데 다윗은 그런 사람은 아니었어. 당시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왕이 될 사람에게 찾아가서 기름을 붓는 제도가 있었는데, 당시에 사무엘 선지자가 어린 다윗, 소년 다윗에게 왕이 될 것이라고 기름을 부었었어. 다윗은 어떠한 사람이었냐 하면은 자신의 아버지인 이새도 관심을 가지지 않고 사무엘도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그 집안의 막내 아들이었고, 전혀 나이와 권력과 뛰어난 무엇을 가진 사람도 아니었고, 그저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들판에 나가 양을 치던 목동이었어. 당시의 목동은 굉장히 흔하고 또 천한 직업 중에 하나였던 거지. 그런데 이 다윗은 들판에 나가서 양떼를 몰면서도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 날마다 하나님을 노래하고 찬양하며 비파를, 악기를 연주하고 시를 쓰던 사람이었지. 다윗이 노래하던 그 하나님에 대한 노래가 시편에 얼마나 많이 쓰여져 있어. 우리가 지금도 그 시편 가사에 곡을 붙여서 하나님을 너무나 많이 노래하잖아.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름다운 영혼을 가진 사람이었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세상적으로 내세울 만한 무언가, 어, 지금으로 말하면 그런 스펙을 갖춘 사람이 전혀 아니었어. 그래서 그의 아버지도 그 기름을 부으러 갔던 사무엘 선지자도 다윗이 사울을 이은 이스라엘의 이대 왕으로 세워질 거라고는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거지. 어, 성경에 이렇게 쓰여져 있잖아, 이스터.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중심이 뭐야? 마음이잖아. 세상 사람들은 외모를 봐. 아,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사람들의 마음이 사실은 보이지는 않아. 그 마음과 성품이 겉으로 드러나는 말이나 행동이나 그들의 고백을 통해서 보이는 것 뿐이지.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 보시는 분이시잖아. 그래서 하나님은 그 전심을 보시고 그 중심을 보시고 소년 다윗인 아직 다 성장하지도 않은 십 대 중후반 정도의 소년을 어, 후대에 이스라엘의 왕으로 뽑으시고 하나님 앞에 선택되었다는 거야. 뽑으시고 기름을 부으셨다는 거지. 얼마나 놀라운 사실이야. 어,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가 그 하나님의 눈에 들어 가는 거야. 그 하나님의 손에 뽑히는 거야. 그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받는 거야. 그것이 우리의 인생을 좌우하는 거야. 그리고 에스더 또 한 가지 성경의 이야기를 해줄게. 성경에는 에스더라는 여인이 있어. 구약의 에스더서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 에스더는 고아였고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 끌려갔을 때 그 바벨론에서 포로로 살았던 어린 소녀였어. 그런데 하나님은 이 에스더에게 은총을 허락하셔서 그 당시 온 제국을 통치하던 엄청나게 컸던 나라 바벨론의 아하수에로 왕의 왕비로 선택되는 엄청난 주인공이 되는 거지. 그런데 이 에스더는 어, 아름다운 여인이었다고 되어 있어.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것은 에스더서 일 장, 이 장, 삼 장 이렇게 계속해서 자세히 읽어보면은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도움을 받아 왕궁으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왕 앞에 나아가기 전까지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하고 이렇게 아름답게 가꾼 이야기가 나오거든. 거기에 보면은 어, 화장품도 썼다, 이렇게 코스메틱도 쓰고 이렇게 뭐 퍼퓸 오일 같은 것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몸을 아름답게 가꾸었다라는 표현이 나와. 너무너무 신기하지. 자신을 아름답게 단장하고 하나님 주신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아름답게 가꾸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야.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를 나중에 어떻게 사용하시냐 하면은 그 하만이라는 나쁜 장군이 유대인 전체를 말살시키려고 계략을 짜서 유대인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감히 그 아하수에로 왕 앞에 나갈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던 그 순간에 이 에스더라는 여인이 왕이 자신을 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금식하고 기도하며 목숨을 걸고 왕 앞에 나아가서 자기 유대민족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는 놀라운 역할을 감당하는데 그때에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의 아름다움과 믿음을 동시에 사용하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많은 것들 중에서 외모도 우리가 잘 가꾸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것이지. 그런데 단지 하나님께서 이 에스더의 외모만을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어, 이 외모와 함께 목숨을 걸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구하겠다는 그 믿음도 함께 사용하신 거야. 이 본문에서 에스더가 한 고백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고백이 나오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스터야, 내가 정리하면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아가고 또 하나님께서는 나의 무엇을 보고 평가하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젊음과 외모를 어떻게 관리하고 또 잘 사용해야 될지 우리가 성경 안에서 잘 정립하고 또 건강하게 자신을 가꾸어 나갔으면 좋겠어. 많이 많이 응원해. 얘들아, 한 주간 고난주간 특새한다고 너무너무 수고가 많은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고 또 함께 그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는 그런 자들 되자. 사랑하고 축복한다. 보고 싶어.